차원장인 카락스, 그대를 찾고 있었다.
아르타니스님, 오 신이시여.
그대의 신경삭을 제거해야만 한다.
암흑기사단이 이미 잘라주었습니다. 전 자유롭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구했다. 가자. 늦기 전에 이 세계에서 탈출해야 한다.
탈출이라뇨, 어떻게?
아둔의 창이 아직 코르샤칸의 폐허 밑에 잠자고 있다. 동력장치는 고대의 것이지만 그대라면 그걸 가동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아둔의 창, 정말 영광입니다. 우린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물론이다. 서둘러. 어서 움직여야 한다.
신관이시여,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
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으나 이젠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셀렌디스, 그녀가 아몬의 지배를 받고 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 번째 동력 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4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 방어 상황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이 광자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명령 화면 상단에 있는 수정탑 배치 버튼을 누르십시오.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
탈출하려면 이 방어 시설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 급선무는 동력장치의 점막을 제거하는 것이다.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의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공허는 차가운 것. 나 내 목숨을 아이어에. 있다. 나는 원식의 목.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아무도 모르게. 흥미롭군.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흥미롭군.
두 번째 동력 장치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둔의 창의 감지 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
운명을 부정하지 마라, 아르타니스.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통합을 눈앞에 두고 있다.
감지 장치 가동. 잠깐, 이건 뭐지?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
추적자, 저 차원 분광기들을 제거해라.
심판. 나는 어둠의 심장. 나 여기 있다. 아무도 모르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우리는
카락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내 목숨을
나 여기 어둠 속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좋다. 지금은 아무도 모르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루어지리라.
모든 상황이 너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네 발밑의 땅도 내 승리의 씨앗을 품고 있노라.
이게 흥미롭군.
땅굴벌레, 전사들이여, 땅굴벌레를 처치해라. 우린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나는 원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좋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게임을 일시 중지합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아무도 베라쿠, 심판의 시간이다.
저항하지 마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테니.
나 여기 어둠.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모든 생명은 망가지고 뒤틀렸다. 새로 만들어야 한다.
현명한 선택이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흥미롭군.
잘하셨습니다, 신관이시여. 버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나는 원식의 목소리 이 어둠 속에 있다.
모두가 하나가 되고 모든 분쟁이 끝나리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좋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여기까지다. 무한한 광기의 순환은 이제 끝났다. 내가 가져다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아라.
동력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몬의 조종에서 풀려난 모든 첫 번째 저승들을 함선으로 소환해라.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아둔의 창. 칼라 공학의 결정체이자 대함선 세대 중 유일하게 남은 함선입니다. 대함선은 암흑의 시기에 우리 문명을 존속시키기 위해 건조되었지요. 함실 안에는 기사단 광전사들이 스스로 동면에 들어가는 용단을 내리고 이 함선의 병력으로 쓰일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통스럽지만 그들의 신경삭을 절단하기 시작했습니다. 함선 하가판에 있는 우주재련소에서 전쟁 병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 함선에선 배울 게 많습니다. 기술은 고대의 것이지만 고도로 발달돼 있지요. 우리는 지금 우리의 문명이 찬란하게 빛나던 그 영광의 시대에서 온 유물 안에 탑승해 있는 겁니다. 우주 지도가 준비됐습니다. 신관이시여. 이곳에서 여행할 세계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카락스, 우리는 이 함선으로 아몬에게 복수하고 기사단을 해방시킬 것이다. 우린 또 한.